안 들리죠? <laughs> 야, 아, 여기는 슈퍼컴퓨터 하는 곳인데 굉장히 소음이 심하고 굉장히 소음이 심해서 잘 안 들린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안 될 것 같아요. 가시죠. 패스, 패스, 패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저희께, 저희가 보실 것은 바로 초고성능 컴퓨터라고 합니다. 그냥 고성능 컴퓨터도 아니고 초, 초, 초고성능 컴퓨터라고 합니다. 자, 과연 초고성능 컴퓨터가 무언지 그, 거기에 대해서 도움 말씀 주실 허무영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초고성능 컴퓨터다라고 네.
예, 예,
말만 하고 왔는데 사실 뭐 다른 장비들도 마찬가지지만 말만 들어서는 어떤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떤 건지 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예. 초고성능 컴퓨터라는 것은 사람들마다 사실 정의가 다 달라요. 정해진 정확한 어, 규격도 없는 거고요, 사실은. 그렇지만 일반 피씨보다는 월등히 뛰어난 성능의 어, 컴퓨터들을 통칭해서 초고성능 컴퓨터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 일반 피씨로는 계산할 수 없는 그런 대용량의 어, 데이터를 다룬다든지 아니면 엄청나게 많은 계산을 한꺼번에 수행할 때 필요한 컴퓨터들을 에이치피씨, 초고성능 컴퓨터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 저희가 아까 보고 왔습니다. 사실 거기서 인터뷰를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정말 너무 시끄러워서 제가 뭐 이거 뭐 말해도 안 들리고 거의 소리 질러야 들릴 정도로 소리가 커서 저희가 도저히 거기서 촬영 못하겠다 그러고 이렇게 박사님과 이렇게 로비까지 나와서 <laughs> 인터뷰하게 됐는데 그렇게 막 시끄러운 이유가 있나요?
예. 예. 일반적인 피씨는 큰, 보통, 어, 이런 규격 사이즈의 박스 안에 씨피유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네네.
또 그 안에는 뭐 쿨러가 있기는 하지만 전반적으로 계산량이 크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이제 계산량이 아주 엄청 많고 또 다뤄야 될 데이터 사이즈가 아주 대용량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씨피유들이 조금, 조그맣지는 않지만 이 rack 안에 엄청난 집적도를 가지고 모여 있어요. 그래서 아까 보셨던 그 슈퍼컴퓨터 큰 rack 하나를 보시면 그 안에 총 백구십이 개의 노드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 rack 하나에 보면은 거의, 어, 사백 개 정도의 씨피유가 모여 있는 거죠. 그렇다 보면 발열량 자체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공랭식 팬으로는 도저히 이, 어, 열기를 식힐 수가 없기 때문에 팬과 그리고 또 그 수냉식, 어, 물을 이용해 가지고 동시에 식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소음이 발생하고 있는 거고요. 팬 사이즈도 아마, 어, 자세히 못 보셨겠지만 어마어마하게 큰 팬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은 발열로 인해서 기계가 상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쿨링을 하다 보니까 소음이 난다라는 말씀이신 거네요.
그렇죠. 제대로 쿨링을 못 해주게 되면은 씨피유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clock speed를 낮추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clock speed를 낮추게 되면 계산 속도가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제대로 된 계산이 안 되겠죠.
그러면 이제 저희가 아까 봤던 것 중에 클러스터라는 게 있고 그리고 슈퍼컴퓨터라는 게 있었어요.
네.
그 사, 그 근데 슈퍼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크고 그런데 구체적인 스펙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게 어떻게 될까요, 대략?
어, 스펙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여기에서 계산하시는 분들이 크게는 두 종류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복잡한 계산을 많이, 계산 자체가 많으신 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뤄야 될 데이터 자체가 많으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계산 자체가 많으신 분들은 슈퍼컴퓨터를 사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자체가 많은 대용량 계산을 필요할 경우에는 씨피유보다는 지피유라는 걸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 지피유 계산을 많이 하기 위해서 저희가 클러스터를 별도로 구축을 해놨어요. 그래서 슈퍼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어, 총 사백칠십이 대의 노드가 있고요. 씨피유는 거의 한 천 개 정도의 씨피유가 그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 전체 전지구 시스템 모델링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어, 되게 복잡한 시뮬레이션 같은 계산을 할 때는 어, 슈퍼컴퓨터를 이용해서 동시에 많은 씨피유를 이용해서 처리를 합니다. 반면에 어, 대용량 데이터, 특히 이미지 데이터라든지 그렇게 간단하지 아니면 어, 요즘 유행하는 그 인공지능, 어, 머신, 어, 기계 학습 이런 경우에는 단순한 데이터를 엄청나게 많이 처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씨피유보다는 지피유가 훨씬 더 효율이 좋습니다.
어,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은 지피유 중심의 클러스터가 있고 씨피유 중심의 슈퍼컴퓨터가 있고, 네, 둘 다 활용하는 부분은 조금씩 조금씩 다른데 어쨌거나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하는 숫자를 계산하고 다룬다라는 점에서는 공통점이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걸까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군요. 근데 사실 어, 이런 말씀도 좀 죄송한데 씨피유 천 개 뭐 이렇게 얘기하셔도 사실 그냥 컴퓨터 천 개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사실 들기도 해요.
네.
그래서 좀 더 좀 직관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좀 그 스펙을 나타낸다면 또 어떤 표현이 또 있을까요?
예. 아, 이게 컴퓨터 천 개를 가지고 계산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프로, 그 우리가 풀려고 하는 문제에 따라서는 천 개를 따로따로 계산하는 문제라고 하면은 어, 한 대를 가지고 그냥 뭐 천 배의 시간을 기다리면 되겠죠. 그렇지만 이게 프로그램 사이즈가 아주 커가지고 이거를 동시에 풀어야 될 문제들이 사실은 많거든요.
예,
그러면 단순히 씨피유 개수만 많은 것보다는 상당히 고성능의 네트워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집에서 쓰는 네트워크가 한 백 메가 비피에스 정도라면 저희가 쓰는 거는 기가 비피에스거든요.
백 기가 비피에스요.
그렇죠. 백 기가 비피에스죠. 그러니까 거의 뭐 백 메가 비피에스에 비하면은 거의 천 배 수준의 네트워크 속도가 필요한 거죠.
그런 고성능 네트워크로 이렇게 연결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천 대의 피씨가 있다고 해서 우리가 원하는 그 계산은 불가능한 거죠. 사실은 슈퍼컴퓨터를 이렇게 디자인하다 보면은 어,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많은 비용이 들잖아요. 그러면 비용의 뭐 절반 정도를 컴퓨, 어, 씨피유를 산다면 절반 정도는 네트워크에 투자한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아, 그러니까 단순히 천 대의 컴퓨터가 있다 수준이 아니라 그 천 대의 컴퓨터가 굉장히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그 빠른 속도로 서로 병렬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병렬적 맞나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좀 더 계산 이런 것도 훨씬 빠르게 그리고 훨씬 많이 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빠르게 할 수 있다. 예. 예.
그러면은 이제 다른 질문이, 저희가 이제 아, 다른 imaging 장비나 이런 쪽은 말씀드리기로는 외부 분들이 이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말씀을 들었는데, 이제 초고성능 컴퓨터 클러스터나 뭐 알에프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이 좀 있나요?
예. 예. 네, 저희 장비는 다 외부에 공개돼서 지금 외부 사용자들이 사용하고 계시고요.
아,
그리고 이제 저희 쪽에 일단은 어, 사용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어, 실질적으로 어떤 프로그램 어떻게 돌리실지를 먼저 이제 인터뷰한 다음에 최대한 적합한 기계를 이용해서 잘 돌리실 수 있도록 저희가 컨설팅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어, 다른 타 연구기관이라든지 학교에서도 저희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 컨택 포인트는 저희가 그 아까 배웠던 아이리스라는 그 사이트를 통해서 하면 될까요? 아니면은
어, 아이리스는 일반적인 이제 실험 장비들을 많이 다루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내부적으로 또 따로 잡 스케줄러라든지 이렇게 작업들을 관리해주는 어, 소프트웨어들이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저에게 그냥 연락을 주시면은 예, 저희가 먼저 어, 인터뷰 후에 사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혹시라도 저희 쪽 알에스씨의 초고성능 컴퓨터 시스템을 사용하실 분들께서는 저희 허무영 박사님께 직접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메일이 나오시겠죠?
예, 예.
<laughs> 네, 이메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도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제 마지막 장소입니다. 어, 혹시 현미경의 끝판왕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바로 여기 Cryo-TEM이라고 하는 건데요. 과연 어떤 장비이길래 끝판왕일 것인지 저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Cryo-TEM 실험실에 와 있는데요. 오늘 이제 도움 말씀 주실 박사님께서 나와주셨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근데 박사님, 저희가 들어올 때 현미경계의 끝판왕 이러면서 들어왔거든요.
네.
이게 그 끝판왕이라고 하면서 왔는데 사실 뭔지 잘 몰라요. <laughs> 그래서 그런데 Cryo-TEM이 정확하게 어떤 장비를 의미하는 걸까요?
네네. <laughs> 아, Cryo-TEM은 어, 좀 한글로 쉽게 이야기하면 초저온 투과 전자 현미경이 되겠고요. 어, 지금 구조 생물학에서 어, 생체 시료의 구조를 분석하는 어, 가장 주된 기술, mainstream technology가 cryo-이엠입니다. 어, 그래서 cryo-이엠이라는 연구 기법을 구사하는 데 있어 어, 가장 중요한 연구 장비가 바로 cryo-티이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 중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알아들은 것 같은데, 그러면은 초저온이라고 했는데 정확한 원리나 이런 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아, 네. Cryo-이엠이라는 기술에 대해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어, cryo-이엠이라는 것은 이제 생체 시료, 단백질과 같은 생체 시료의 구조를 어, 결정하기 위해 어, 비교적 근래에 고안된 이제 새로운 연구 기법이고, 어, 먼저 첫 번째로는 단백질과 같은 생체 시료를 비결정질의 얼음으로 유리화 동결을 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동결된 시료를 어, 지금 뒤에 보시는 어, 어, 초저온 투과 전자 현미경에 넣은 다음에 아주 대량으로 어, 고분해능의 영상을 획득하게 되죠. 이렇게 획득된 이 차원 영상 이미지는 이후 일련의 전산 처리 과정을 통해서 어, 삼 차원 구조 모델로 바뀌게 됩니다.
아, 그러면은, 어, 네, 제가 저, 이해했는지 잘 봐주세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엄-, 어떤 봐야 될 대상을 되게 엄청나게 낮은 온도로 확 얼려서, 어, 엄청 높은 해상도라던가 되게 좋은 비주얼로 볼 수 있게 해주는 것이라고 보면 되게 러프하게 말하면 그렇게 볼 수가 있을까요?
아, 네. 예, 그런 맥락 정도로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런데 제가 방금 전에 듣다가 믿지 못할 얘기를 들었습니다. 방금 뒤에 있는 현미경이라고 했는데 뒤에 있는 건 저거밖에 없는데 저게 현미경인가요?
네.
<laughs>
네, 이 보기엔 아주 큰 냉장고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저게 전자현미경입니다.
여러분 <laughs> 보셨습니까? 사이즈가 <laughs> 어, 엄-, 어마어마하게 큰데요. 어, 저 정도 사이즈면은 그럼 여기서 하는 게 저거에 대한 조종도 여기서 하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여기에 있는 화면을 가지고 이제 여기 있는 컨트롤러를 사용해서 저 장비를 컨트롤하게 됩니다.
보통 저희가 현미경이라고 하면 상식적으로 이렇게 렌즈를 이렇게 보고 그런 걸 생각하는데, 어, 저희가 생각하는 거 그 이상인데요.
네.
이렇게 또 큰 걸 보니까 또 이게 또 제가 또 못 쓸 궁금증이 하나 생깁니다. 저 혹시 이게 참, 참 죄송한 말이고 실례가 안 되면 이게 가격이 <laughs> 얼마 정도 할까요? 이게 궁금하잖아요, 다들.
음,
그죠? 또 이렇게 큰 거고 하니까 대충 얼마일까 굉장히 좀 궁금해서. <laughs>
네. 이 현미경에 필요한 부대 장비들이 많아서 얼마라고 딱 잘라 이야기하기는 좀 어렵지만 이 장비의 기본 가격이랑 지금 환율을 다 따져봤을 때 어, 대략 한 칠십억 원 정도.
네.
<laughs> 네, 칠십억 원 정도.
이거 하나에
네, 네, 칠십억 원 정도 합니다.
제가 <laughs> 서른다섯 살에 이거 개털, 개탈 쓰고 <laughs> 지금 이러고 있는데 <laughs> 칠십억을 어마어마하네요, 정말로.
네. 네.
이거는.
네.
어. 아, 그러면 사실 이 가격도 가격인데 그러면 더 관리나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게 가격도 좀 세고 하니까.
어, 네, 맞습니다. 뭐 관리도 물론 잘 되어야 되겠지만 어, 일단은 가격에 걸맞는 이 장비의 의미에 대해서 좀 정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Cryo-EM 장비는 현재 어, 저변이 급격하게 확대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최근에 코로나십구 등과 같이 이제 감염성 질환이나 신약 개발 연구에도 아주 활발히 활용되고 있는 연구 플랫폼으로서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조 생물학 분야에서의 연구 기법의 패러다임 전환을 주도하고 있는 그런 장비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어, 이에 발맞춰 국내도 현재 총 열 대 정도의 Cryo-TEM 장비, 장비가 보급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지금 보시는 삼백 케이비급 장비는 어, 이 장비를 포함해서 국내 총 두 대가 어, 보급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국내에 두 대 있는 것 중에 그 중에 한 대가 바로 저희 IBS에 있다.
네, 맞습니다.
아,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laughs> 여러분. 자, 그러면 근데 이제 국내에 두 대밖에 없다고 하면 또 그만큼 또 사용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외부 분들이 저희 거를 사용하실 수 있는 건가요, 이게?
음, 이 Cryo-EM 연구 인프라는 사실 수요 대비 공급이 좀 부족한 실정입니다. 어, 국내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도요.
네.
그래서 어, 사용자를 심사하고 선정하는 이제 방법론이 좀 상당히 형평성과 공정성이 보장이 되어야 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저희 기관에서는 외부 연구자에 대해서는 어, 한국 Cryo-EM 이용자 협의회라는 단체를 통해 위탁 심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국 Cryo-EM 이용자 협의회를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어, 거기서 심사 및 배정을 해서 IBS 연구 장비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 어, 이용자 협의회 소속이 아닌 기타 연구자나 어, 기업체 분들께서는 어, 연구를 수행하기 위해서 담당자인 저와 개별로 연락을 해서 어, 선착순에 기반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 경우, 아, 지금 다들 들으셨겠지만 저희 Cryo-이엠은 그 저희가 사용하는 아이리스 외에 별도의 방법을 사용하고 있다니까 그 점을 꼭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정말로 어마어마한 현미의 끝판왕을 보게 됐는데 <laughs> 정말 도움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사님.
아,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 저와 함께 기초과학연구원의 알에스씨, 리서치 솔루션 센터를 함께 보셨는데요. 정말 매 순간이 놀랍고 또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 연구 현장을 뒷받침하는 모습은 이런 것이구나라는 걸 깨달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알에스씨는 외부 연구자분들에게도 많이 개방되어 있으니까요. 저희 연구 장비와 시설을 사용하고 싶으신 외부 연구자분들께서는 요 아래 주소로 연락 주셔서 공동 활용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게놈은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어우.